예, 안녕하십니까. 예. 왠지 멋쩍네요. 예, 오늘 어, 낮에 좀 어떻게 하다 보니까는 바빠가지고, 예, 그리고 또, 예, 회사 내에서도 좀, 예, 뭐 이거저거 막 요즘에 면접을 되게 많이 보고 있어가지고, 어, 그런 거, 어, 제, 제가 안 해도 되는 건데 왜 저는 <laughs> 누가 이렇게, 이렇게 뭘 부탁을 하면 이걸, 그걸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튼 핑계가 길었습니다. 그래서 예, 바빠가지고 예, 집에서 영상을 남기는데요. 어, 오늘은 어, 제가 이제 근래 요즘 들어서 단톡방 분들을 보면서 이제 느끼는 게 있어가지고는 어, 그것 때문에 이제 영상을 준비하게 됐는데요. 제가 어, 단톡방 분들을 보면서 어, 처음에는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했나? 어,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던 건데 보니까는 점점 시기가 있잖아요. 이렇게 단주를 하다 보면은 감정의 변화가 이렇게 계속 있어요. 어, 굴곡이 있고, 어, 사람마다 틀려요. 그리고 그 알코올 중독 정도에 따라 틀리고 본래 가지고 있던 성격에 따라 틀리고 다 틀려요. 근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다 보면은 대부분의 분들이 음, 본래는 어떤 모습인지 저는 그분들을 음, 그 술 드시기 전의 모습을 제가 경험을 안 해봤잖아요. 모르니까는 그것까지는 뭐 비교를 해봐야 또 정확하게 알겠지만은 전체적으로 어, 되게 정신적으로 되게 많이 성숙해지시는구나, 빠른 속도로. 그걸 느끼거든요. 그러니까는 처음에는 대부분 이제 겪어본 분들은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불안하잖아요. 처음에 이렇게 단주를 시작하고 예를 들어 이제 병원을 이렇게 통화, 통하지 않고 병원에 가본 적이 없이 그냥 이렇게 치료를 시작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단주를 시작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병원에 몇 번을 다녀왔는데도 불구하고 실패를 경험하고 나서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 이분들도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 어쨌거나 그 처음으로 내가 단주를 정말 해야겠다라고 맘먹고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시, 계시거든요. 그러면은 사실 저도 병원 안에서 시작했지만 병원에 퇴원하고 나서도 되게 불안했거든요. 제가 어디로 튈지 몰랐으니까. 그리고 저는 당시에 가장 두려워했던 거는 그 수많은 유혹들에서 그 집 밖으로만 나가도 당장에, 아니 집에만 있어도 그 몰려오고 그 주위에 산적한 그런 유혹들에서 내가 이겨낼 수 있을까 하는 불안함에 항상 정서가 불안했어요. 감정이 뒤죽박죽이었고, 그리고 음, 병원에서는, 제가 병원에 있을 때는 죄다 알코올 중독자잖아. 전부 알코올 중독자 아니면은 좀 극소수로 알코올 중독자가 아닌 그냥 찐, 찐 정신병, 어, 찐 그냥, 음, 마음의 병이 원래부터 심하셨던 분, 이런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불안하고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 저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어, 병원에서 확실히 혜택을 받는데, 근데 나오고 나서는 얘기가 다르잖아요. 그리고 저는 우리 단톡방 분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어쨌거나 저는 시작을 저 혼자서 무슨 생으로 뭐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병원에서 시작해서 연습을 하고 나와서 이렇게 했는데, 저희 단톡방 분들은 음, 대부분이 그냥 생으로 자기가 시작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몇 번 이제 실패도 하시고, 그러면서 술을 끊어봤더니 점점 몸도 좋아지고 마음 상태도 좋아지는 걸 느끼면서 가는 걸 본인들이 이렇게 느끼시니까, 스스로가 느끼시니까 이제 그걸 지속하는 걸 보는데, 그 티가 나요. 처음에는 분들이 마음의 여유가 없어. 처음에 단주를 시작할 때는요. 그래서 내 얘기하기 바쁘고 타인의 그런 말에 공감할 그런, 어, 마음의 여유가 없어요. 없어서 어떻게든 자기 이야기 더 하고 싶고, 어, 나 힘든 거 더 얘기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었다가, 어, 점점점 타인의 이야기에도 공감하게 되고, 그리고 또 어떤 경우까지 생기냐면요. 음, 점점, 어, 뭐야. 제가 업무를 봐야 되는 게 있어서. 네, 점점 그런 분이 반드시 생길 거라고 생각했고, 실제로 이제 그런 걸 겪고 단톡방에서 이렇게, 어, 계시다가 이렇게 나가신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술을 이겨내고 내가 술에 대한 유혹에서 벗어난 상태에 대해서는, 된 상태에서는 힘든 게 현실에서 이겨내야 할 이야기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나는 이제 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 자유를 얻었음, 얻은 상태에서 저 사람들이 계속 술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오히려 그게 자기한테 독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어, 저한테, 음, 아직 주, 단주 잘하고 계시죠? 그러면은 저는 이제 십 년 차잖아요. 그러면은 <laughs> 어, 너무 그 저에게는 당연한 거라 그 이걸 굳이 왜 나에게 물어볼까 하는 생각을 할 때도 있어요. 나를 의심하나? 어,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건 사실은 어, 그분의 속마음이야 제가 다, 다는 알 수 없지만 그분이 자기가 지금 이겨내가는 과정 속에서 너무 힘들다 보니까는 그러니까 그걸 확인하고 싶은 거야. 아, 끊고 내가 이걸 끊어내고 내가 이걸 버티고 가다 보면은 어느 정도 지점에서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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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이제 이 술에 대한 압박감에 대해서, 강박에 대해서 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바람이죠. 바람이 이렇게 당긴 건데, 근데 그게 때로는 너무 귀찮고 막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마도 우리 저희 단톡방 분들 보면 근데 대부분 근데 그렇게 느끼신 분들이 속으로는 느끼신 분들이 계실 수는 있, 있는데 다들 어, 이렇게 성숙해지셔서 처음에는 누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나는 공감하기 힘든 뭐 이상하고 답답하고 막 그런 속쓰린 얘기를 할 때 어, 처음에는 음, 피하려고 하시던 분들도 이제는 점점 그런 것들을 받아주시게 되고, 그리고 이제 공감하시게 되고, 이제 자기가 이겨내본 경험 이야기도 이렇게 하시게 되고 그렇게 하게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어, 에이에이가, 에이에이가, 아, 저희는 어쨌거나 단톡방 자체는 온라인으로 어, 이렇게 접목돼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에이에이는 어, 오프라인이다 보니까 실제로 이렇게 만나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에이에이가 어, 그런 수준의 그런 정도의 이, 어, 의의가 있을 수 있겠구나 싶더라고요. 근데 에이에이 같은 경우에는 그, 그 에이에이 프로그램 자체가 아예 이렇게 룰이 정해져 있어서 무슨, 그러니까 무슨 예배를 드린다고 세-, 뭐 생각해 볼 수도 있고, 우리 그 고등학교 때까지 조회, 아침 조회, 그리고 뭐 이렇게 월요일 되면 월요일 되자마자 학교 조회 이런 거 조회를 했었잖아요. 어, 그런 조회 느낌? 음, 조회 느낌으로 이렇게 식순에 따라서 이렇게 그, 그게 치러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막 이렇게 룰에 의해서 이렇게 딱딱딱딱 하는 걸 너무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에이에이가 아마 제가 만약에 그 전에 찾아갔더라도 안 맞았겠지만은, 근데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보니까는 에이에이 이렇게 쭉 다니시는 분들 보면 이제 어, 교회 다니듯이, 그리고 에이에이 자체가 그리고 어, 기독교, 어, 미국 기독교 단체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어, 아, 여기는 그렇게 되겠구나 싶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진행되고, 아무튼 그 감정의 변화라는 게 제가 그 본래 본래 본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술을 끊었을 때는 처음에 처음에 끊었을 때는 그냥 제가 어떤 상태인지 전혀 모르는 상태로 그냥 무작정 이제 술을 참고 있고, 어차피 병원에 있었으니까, 그리고 병원에서는 어차피 똑같은 사람들밖에 없었으니까 그냥 뭐 막 그냥 하루하루 이렇게 버티고 지나다가 제가 이제 퇴원해서 딱 나와서 그때는 이제 병원 사람들 말고는 거진 이제 사회생활을 안 했잖아요. 아예. 그리고 뭐 직장 생활을 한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제 상태가 되게 저의 본래 본 모습 있잖아요. 어릴 때 태생, 태어났을 때 가졌던 예민했던 그 성격 있잖아요. 술을 계속 끊다 보니까 저의 음, 본 모습으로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른스러움이 존재하지를 않았어요. 어, 이제 막, 어, 진짜 무슨 사회에 이제 막, 사회에 튀어나왔던 저의 모습이 지금 이렇게 되돌아보면은, 저 태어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세상이라는 게 이런 식으로 생겼구나를 알아갈 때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 본래 본성이 그대로 그때 상태로 돌아가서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뭐, 뭐 가족들을 대할 때 제가, 어, 전 되게 예민하고 남 이야기 듣는 것보다 제, 저의 이야기를 하는 걸 좋아하고, 그리고 남의 이야기 안 듣고, 그리고 그 좋은 게 이렇게 잔뜩 있다 할지라도 그건 무시하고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거 하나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계속 투덜투덜 대고, 어, 꽤 오랜 시간을 그런 성격을 저랑 친했던 사람들한테는 정말 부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제가 알바를 구해서 알바하러 들어갔을 때도 처음에 어, 그분들하고 서먹서먹 할 때는 그러지 않다가 점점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불만만, 제 속에 불만만 간, 잔뜩인 거야. 그래서 한 이 년 차까지는, 술 끊고 이 년 차까지는 그런 식으로 마음이 되게 불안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당시 저는 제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고 성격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했고, 당시에 제가 당시에는 그래서 그 일을 하면서도 내가 이 사람들한테 잘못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했고 내가 옳다고 생각했고 나는 떳떳하다 말 그런 식으로 생각했는데, 당장에 그때 알바했을 때만 해도 뒤돌아보면은 제가 사장님한테 엄청 투덜댄 거죠. 제가 사장님 입장이었으면은 뭐 이런 새끼가 다 있어. <laughs> 어, 누가 지고 그렇게 하래 뭐, 어, 이런 느낌인데 그랬던 거죠. 그리고 되돌아보면은 어우 정말 다 부족한 거 투성인 거예요. 제가 이제 그런 모습들을 다시 이제 우리 저희 단톡방 분들을 보면, 어, 보면서 이제 제 모습 다시 되돌아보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아, 이게 정말로 이게 술을 끊고 나면은 어쨌거나 우리가 진짜 불안하잖아요. 불안해서 아기처럼 변해요. 그래서 건드리면 톡 하고 터질 것만 같은 어, 그런 감정 상태를 이렇게 어느 정도 가다가 그게 풀려나오면서부터 제가 느낄 때는 내가 가졌던 본성이 이렇게 드러나는 것 같아. 그래서 어, 어느 부분에서 그래서 단주가 무너지냐면 다른 분들 보면은 그 자기, 그러니까 내가 사회성을 가졌던 그 모습이 아닌 내 본성이 이렇게 튀어나왔을 때, 내, 내가 가진 그냥 순수 본성이 튀어나와서 그거를 표출해야 하는데 그걸 받아줄 곳이 없을 때, 어, 그걸 받아줄 곳이 없을 때 이제 보통 뭐 힘들어하고 무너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보면은 어쨌거나, 그러니까 술을 다시 마시게 되는 이유 중에는 뭐 갈망이 가장 커다란 기-, 근본적으로 이렇게 갈망이 가장 커다란 문제이긴 하지만 그 갈망을 부추기는 건 어쨌거나 어, 스트레스, 스트레스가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뭔가 이렇게 삶에 있어서 이렇게 충족감이 이렇게 들어와야 이렇게, 이렇게 채워져야 하는데 내가 무언가를 함으로 인해서 즐거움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음식을 먹고 그 느끼는 포만감이라든가 즐거운 포만감, 맛있는 걸 먹었다라는 포만감이라든가 막 아니면 내가 일을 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는 것들에서 얻어지는 이런 성취감, 무언가 진척이 되는 것을 보면서 그런 게 이제 충족이 되지 않으면 여기서부터는 진짜 어 어떻게 보면 저는 잘했다고 생각하는 건 성격이 진짜 개판인데 <laughs> 개차반 성격에서 어 그거를 그래도 악착같이 그리고 버텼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 그거를 못 해내시는 분들을 보면은 그러니까 보면은 보통 그러니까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이렇게 알코올 중독이 되신 분들 중에 저처럼 성격이 극도로 예민한데 또 급하고 막 모든 걸 이렇게 자기가 해야 하고 그러면서 또 자기가 감당해야 하고 모든 것들은 남들한테 말 못하고 자기 혼자 이렇게 감당해야 하고 이런 분들의 유형이 있는 반면 본래 본성이 그렇게 예민하지 않고 둔하고 그냥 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도 그런가 보다 그러고 그냥 내 할 것만 생각하고 이렇게 둥글둥글하고 막 무던한 분들도 어, 알코올 중독이 되잖아요. 그런 분, 근데 이겨내는 걸 보면은 보통 예민하신 분들보다 그렇게 좀 무던한 분들이 좀 더 좀, 음, 일단 마음 잡아, 잡고 나면 잘 이겨내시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이게 그 느낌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저처럼 예민하고 좀 뭔가, 어, 소심하고 그리고 이런저런 부분에서 이렇게 흔들흔들 하시는 분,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음은, 어, 술을 끊겠다는 마음은 얼마든지 이렇게 먹을 수 있으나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스트레스에도 약하고 유혹에도 약하고 그런 반면에 좀 심지가 있고 그런 분들도 그렇지만 좀 둥글둥글하고 그냥 남들이 뭐라고 한들 나는 그냥 뭐 내 거에만 관심 있고 그냥 음 내가 할 일만 하면 된다 이러신 분들은 음 보면은 대신에 그것도 있어요. 차이가 있어요. 대신에 예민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렇게 다른 분들 이야기에 공감을 잘 해주시고, 근데 근데 그 공감해주는 그 과정 속에서도 그 유혹이 존재하고 스트레스가 존재하는 거야. 근데 무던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자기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었던 이야기들이 아니면 공감도 안 되고, 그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확실히. 그래서 대신에 이제 그런 분들은 음, 공감이 안 된다 할지라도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반면, 어, 공감 능력이 요즘엔 되게 그런 걸 되게 요구를 하지만 일단 단주를 하는 데 있어서는 공감 능력이 좋은 거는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를 않습니다. 일단. <laughs> 어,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공감 능력이 어, 지나치게 좋아버리면, 예, 그런 분들이 피곤해요. 일단 제가 느낄 땐 그래요. 매사 짜증나는데, 음, 그런데 이제 다른 사람들, 그리고 이제 어떤 데에 흔들리기 쉽냐면요, 내일이 계속 잘 되고 있다면은 그 기분에 따라서 그 기분 때문에 이렇게 이겨내는 힘을 가지고 갈, 갈 테지만은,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잘 될 때 아무리 성격이 좋아도 있잖아요. 아무리 성격이 좋아도 야 잘한다 잘한다 잘 된다 칭찬을 해주지만 성격이 못돼 먹으면은 씨, 어, 잘 된 거 막 씨, 나는 그럼 왜, 왜 이럴까 그런 기분적으로 그러지만은 성격이 아무리 좋아도 있잖아요. 내가 힘들면은 결국에는 남들은 저 앞으로 이렇게 쭉 가는 걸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근데 나는 어, 제대로 된 걸 시작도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술 끊는 거 하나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결국엔 소외감을 느끼게 돼요. 그리고 이건 많은 분들 겪어보셨겠지만 단주를 시작하기 이전에 이미 되게 어, 사회의 많은 부분들과 이미 격리되어 있는 상태고, 사회의 동화, 그러니까 한창 때는 사회에 이렇게 막 이렇게 동화되어 있었겠지만 단주를 시작할 때쯤에는 많은 부분에서 이렇게 사회에서 멀어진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은 음, 공감이 되게 필요한 분들, 그리고 이제 외로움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에서 되게 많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여튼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희 단톡방 분들을 보면은 다양한 분들이 다 모여 계시거든요. 신기한 거는 다들 어, 직업도 달라, 하는 것도 달라, 다 다른데도 불구하고 어, 그런 것들은 서로 서로가 이렇게 둥글둥글 이렇게 맞춰가는 걸 보면서, 저는 사실 저, 제가 단톡방 만들 때 한 만들자마자 한 일주일 사이에 한 여섯 명쯤 들어와가지고 이제 단톡방이 시작돼가지고 지금 이제 저 포함해서 열두 명 이렇게 있는데요. 음, 저는 이렇게까지 이렇게, 음, 뭔가 이렇게 단란한 분위기? 예, 가 될 거라고 기대는 하지 않고 시작을 했었거든요. 저는 걱정 잔뜩이었고. 그런데 의외로, 예, 좀, 그리고 이제 초창기 멤버들 계시거든요. 그 주력 멤버들이 좀, 어, 주축이 되셔서, 어, 뭔가 이렇게 기틀 중심을 이렇게 잘 잡아주시고, 어, 그러다 보니까는, 어, 단톡방이 여기까지 와서, 뭐 실제로 다들 이렇게 아직까지는 모여서 이렇게 막 뭔가 이렇게 축하 파티라든가 이런 것까지는 아직까지는 진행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어, 단톡방에 계신 분들 중에 절반 이상은 제가 이제, 어, 직접 만나보고 아니면 최소한 통화는 해보고 그랬던 분들이라서, 어, 보면서, 아, 이게 좀, 그러니까는 이 조그만 사회에서도 저, 어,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의 좀 단면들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사람이 정신적으로 나약해졌을 때랑, 그리고 이제 그걸 이겨내는 과정 속에서 그걸 이겨내고 나서의 모습이랑 이렇게 다를 수가 있구나. 사람이, 그리고 진 면목이 어느 순간가 되게 이제 사실 진면목은 있잖아요. 가장 나약할 때 나온다고 봐야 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생각에는 나의 멋있는 모습이, 나의 멋있는 모습이 내가 제일 가장 잘 나갈 때 모습이 이게 나의 진짜 모습이고 싶은데, 그건 사실상 환경이 만들어준 거고, 만들어, 만들어준 거고요. 정말로 진짜 나의 본 모습은요, 내가 위기 상황일 때 나와요. 내가 위기 상황에서 누구 뒤통수를 칠 사람인지 아니면 내가 스스로 그걸 감당하고 하고 갈 사람인지는 진짜 위기 상황에서 나와요. 저는 그걸 느껴요. 자기 위기 상황에서 돌변하는 사람들을 너무 많이 봤거든요. 최소한 근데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건 술 취하지 않은 상태에서, 술을 마시지 않은 상태에서, 음, 맨정신인 상태에서 사람들이 결정하는 모습을 두고 논하는 거예요. 술을 마신 상태에서 어, 벌어진 위기 상황에 하는 행동들은 이건 극단적으로 그냥 본능만 존재하잖아요. 근데 본능은, 저는 본능은 언제든지 사람 뒤통수를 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왜? 나한테 이득이 되지 않으니까. 제 본능은 지금 당장 눈앞에 내, 내 이득이 보이지 않으면은 전 아무것도 건들지도 않고 하지도 않는 사람이란 말이죠. 저 타고난 본능은, 타고난 본성은. 그런데 그러니까는 술이 취하면은 어, 필름이 끊기면 얼마나 이게 인간 쓰레기였겠습니까? 예, 그쵸. 그런데 어쨌든 제가 사회생활을 겪으면서 변해가는 과정, 제가 저 자신을 만들어 놓은 거는 그렇지 않은 삶을 살아야만이 사람들과 오래 행복하게 살 수 있구나를 몸으로 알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것도 결국에는 음, 위기 상황에서 드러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위기 상황이 됐을 때 제가 어떤 행동을 했느냐가 결국 저라는 사람을 말해준다는 걸 제가 알았어요. 제가 여유가 많고 그럴 때는 사람들한테 베풀어주고 사람들한테 어, 다 감싸주고 사람들이 힘들다 그럴 때 도와주고 그걸 왜 못하겠어요? 제가 어, 여유가 넘쳐 흐르는데 그럼 누구나 하죠. 할 수 있어요. 진짜 그가 진짜 이기적이고 진짜 뭐 스크루지 영감식으로 그렇게 살고 막 그러지 않는 이상은. 그런데 그 사람의 진짜 본성은 정말로 위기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사람에게 대하느냐에서 어, 드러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 제가 그래서 저희 단톡방 분들을 보면서 제가 되게 배우는 게 많아요. 배우는 게 많고 제가 어떤 부분에서 모자란 부분이 있는지를 많이 느끼게 되고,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앞으로 사람들과 지낼 때 저 또한 어, 나는 어땠었나를 다시 되돌아보면서 아무래도 어, 되게 놀랍게도 알코올 중독자 하면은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이 더 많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 저희 단톡방에서 지금 활동하시는 분들의 비율을 보면은 저보다 나이 적으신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니까는 저희 단톡방 분들 이렇게 변해가는 과정을 보면서 저도 어우 아무래도 저희 이걸 만들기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는 더, 어, 제가, 어, 사람으로서 최소한, 그러니까 단지, 단지 이렇게 단주를 이끄는, 어, 단주를 어떻게 해야 할지 설명해주는 그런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그냥 같이 함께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어떤, 어, 자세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사람에게 태도를 보여야 하는지에 대해서 정말 많이 다시 한번 배우고, 그리고 가끔씩은 이제 저도 실수를 하게 되고 그런 걸 보면서 진짜 많은 저도 이제 성장을 해가거든요. 아마 저희 단톡, 단톡방 분들도 그 안에서 보면은 어, 말은 다 하고 있진 않아도 그 내적으로 이렇게 성숙해지는 걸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이런 과정들이 다 존재하는구나 싶어요. 어, 그래서 사람 사는 세상, 세상은 사실, 음, 어디 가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어떤 커뮤니티를 가든 에스엔에스를 가든 다 똑같은데, 제가 이제 오늘 이 얘기를 한 거는 결국에는 어떤 집단이든지 성장하는 집단이, 어, 결국에는 살아남고, 그 성장하지를 못하고 그, 그 집단 자체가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뭔가 변하는 게 없으면 결국엔 고인물이 되고, 그래서 거기 소위 말하는 고인물이 돼서, 음, 그냥 도태되잖아요, 결국에는. 어, 그래서 저도 어, 저희 단톡방을 보면서 희망적인 걸 되게 많이 느끼죠. 희망 자체도 느끼고, 그리고 아, 정말로 그리고 재미도 있고요. 사람들이 이렇게 쏠쏠하게 제 이야기가 보통 가장 많이 나오기는 하지만 그 스타일마다 있잖아요. 뭐 자기 생활 다 올리시는 분들, 아니면은 뭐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꼭 이렇게 대꾸를 해야 재밌는 분들, 아니면은 어 뭐 그냥 남들한테는 하기 힘든 이야기를 이렇게 털어놓으시는 분들, 다양한 분들 있잖아요. <coughs> 어 그런 분들 보면서 아, 살아가는 거 뭐 다 똑같은데 단지 이제 어 우리가 좀 더 힘든 거는 어 아무래도 술이라는 가장 커다란 걸림돌 때문에 그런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좀 그 제가 이제 또 저희 단톡방 분들에게 바라는 게 아니라 그분들이 아무래도 저와 어쨌거나 함께 제가 이만큼 여기까지 오게 하는 걸 도와주신 분들이다 보니까는 한, 하시는 일들이 잘, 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 근데 정신적으로 이렇게 성숙하는 과, 성숙해가는 과정들을 보면은 다들 음, 계속 더 잘하려고 노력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잘 되실 것 같아요. 어, 이게 이런 분들이 더 계속 이제 더 좋은 모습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세상이 잘못된 거죠, 이거는. 그죠? 어, 열심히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그만큼의 보상을 충분히 받아야 하는 세상에 살아야죠. 음. 여튼 오늘 내용은 그렇습니다. 이렇게 단주를 결심하다 보면 감정이 이렇게 요동치고, 그리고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겪어가게 되는데, 일단 처음에 이렇게 되게 많이 나약해지거든요. 아무리 독한 마음을 가졌어도 이렇게 여리여리하고 이렇게 흔들흔들하게 되는데, 어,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나는 뭐 술을 마셨을 때도 포함해서 음, 나는 어떤 그, 그런 감정의 변화를 겪었었나를 한번 돌아보시면서, 그리고 이제 나는 어떤 방향으로 어, 마음을 잡고 있어야 하고, 어떤, 어떤 주축을 이렇게 잡고 있어, 중심을 잡아야 어, 내가 앞으로 술을 끊는데도 그렇고 사, 세상을 살아가는데도 그렇고 어, 모진 이 세상 어, 힘겹게 이겨나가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을까를 한번 좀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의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예, 오늘은 조금 내용이 조금 뭐 살짝 무겁기도 하고 진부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어, 오늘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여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